언제나 보아도 탐스럽고 우람한 몰개인입니다. 너무 복륜도 예쁘고요. 입장도 고르고 몰개인은 정말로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요 몰개인, 제가 품고 있는 몰개인 인사드리면서 오늘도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고고! 1번 아이 오늘 51번부터 시작할게요. 51번 요 아이 에보니 녹금인데요. 아주 요 아이 대품입니다. 한 17cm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자구도 저렇게 자구도 속 요렇게 물었습니다. 자, 요런 에보니 녹금 51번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3번 아이도 에보니 녹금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13cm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녹과 금이 잘 발현된 아이입니다. 사이즈 13cm 나오고요. 이 아이도 가격 여러분 5만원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 뒤에 자구가 쏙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에보니 녹금 여러분에게 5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54번 아이는요, 요 아이는 창원마리아입니다. 요 아이 창원마리아, 요즘 창원마리아 쑥쑥 지금 많이 나오고 있던데요. 요 아이 사이즈는 12cm 나오는 아이 창원마리아 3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대품입니다. 아이, 자, 아이 예쁘고요. 제가 신년을 맞이하여 여러분의 다육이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다육이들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창원 마리아 12cm 3만원 소개하겠습니다. 55번 아이 창원 마리아고요. 요 아이 10cm 나옵니다. 요 아이도 자, 금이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고르게 발현되었네요. 자, 이 아이 사이즈 10cm 나오고요. 층수도 아주 높습니다. 이 아이 가격 3만원 소개하겠습니다. 이 아이 창원 마리아입니다. 55분입니다.
56번 요 아이도 창원 마리아인데요. 요 아이는 아주 금이 잎장마다 고르게 발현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청수도 꽤 괜찮고요. 이 아이 금이 아주 괜찮게 발현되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56번 창원 마리아 3만원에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57번 아이요 행복 마리아인데요. 이 아이 철하네요. 자, 사이즈는 6cm 나옵니다. 아이 분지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사이즈 6cm 나오는 행복 마리아금 이 아이는 4만원 소개하겠습니다. 행복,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시오. 꽃들을 통해서 행복을 찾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모릅니다. 또 행복 마리아 철화금 분지하는 아이, 요 아이 4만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행복 마리아 58번 아이 소개해 드립니다. 요 아이 생글이고요. 6.5cm 나옵니다. 요 아이도 4만원 소개할게요. 자, 얼굴 예쁩니다. 행복이. 23년 한 해는 우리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복이 가득하시길 희망이가 소망합니다. 요 행복이 여러분 한 키워보십시오. 요 아이 4만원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아이 행복입니다. 요 아이도 6cm 나오고요. 자, 복륜 아주 예쁩니다. 복륜이 아주 예쁘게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얼굴이 반듯한 아이입니다. 오늘 행복이 여러분에게 착한 가격 소개하겠습니다. 행복 마리아 59번 아이 6cm 나오는 아이 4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60번 행복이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늘 행복하십시오. 행복이 인사드립니다. 요 사이즈가 6cm 나오고요. 가격 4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행복이 여러분에게 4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